보통 우리는 몽골, 그리고 몽골 여행을 하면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가축과 함께 게레를 이곳저곳 이동하며 이동생활을 하는 몽골인들을 떠올립니다. 몽골은 워낙 땅이 넓어서 이동수단이 없으면 시내에만 있어야 하는 것이 현실이죠. 오늘 갈 곳은 한국에서 울란바토르까지 비행거리로 이천 킬로미터인데 그 울란바토르에서 무려 왕복 천 킬로미터를 또 차로 이동해야 하는 지역. 보통은 여행사를 끼고 전문 운전기사와 가이드가 동행해야 하는 코스이고 패키지로 하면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이 넘는 코스입니다. 수평선까지 이어진 초원과 그 위에 펼쳐진 미니사막, 숨겨진 온천까지 과연 우리는 무사히 다녀올 수 있었을까요?
뒤로 잠깐 빼, 빼는 게 낫겠지?
배 터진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물, 물 있어요, 형. 조심해야 돼.
영상을 시작하기 전 간단한 인물 소개. 이름 김용, 국적 대한민국, 나이 나보다 많음. 몽골에서 동대문 포차 그리고 동대문 왕돌구이를 운영하고 있고 몽골 여행 첫날 친해지게 됐다. 성격은 불같아도 마음은 물같은 맑은 사람. 이름 김진우, 국적 대한민국, 나이 나보다 많음. 한국에서 배우를 하고 있고 간간히 틱톡 라이브도 한다. 갑자기 몽골에 오고 싶다고 나한테 연락하더니 다음날 몽골에 날라옴. 이름 다르, 국적 몽골, 나이 나보다 한 살 어림. 용형의 소개로 친해지게 됐고 한국에서 살았었고 저 차키어를 늘 말하고 다닌다. 족구와 축구를 잘한다고 알려져 있고 대학교 인싸라고 함. 이 모든 것이 본인 피셜. 이름 스랑, 국적 몽골, 나이 나랑 동갑. 역시 용형의 소개로 친해지게 됐고 한국에서 살았었으며 한국어를 몽골어보다 잘함. 그런 나머지 몽골 사람인데 몽골어를 읽고 쓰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음.
안녕하십니까. 구석구석 다니는 우석구석입니다. 네, 오늘 어디 가죠?
저희는 오늘 챙세르 온천을 갑니다.
얼마나 떨어져 있죠 여기서? 한
여기서 시간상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네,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다르고요. 그 배우하는 이제 진우 형이라는 제 지인 형입니다. 저랑 놀러 왔는데 여기서 눌러 앉아 있는 <laughs> 그런 형. 우리, 우리 형님, 우리 큰 형님.
가자. 가자.
오케이. 스랑이는 안에 있나? 아, 너 여기 있어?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 보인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어딘지 모를 종착지로 let's go.
야, 미안해. 나 방금 또.
다른 운전대 잡게 만들고 바로 잘 생각부터 하고 있는. 지금은 새벽 네 시입니다.
야, 엉수 있잖아. 우리 잘 거니까 저 방 깨게 운전하라고.
마, 마음은 착한 형입니다. 그치, 이게 출발이지.
갖다 붙이기.
<laughs> 아무 일도 없길 바라며.
계속 창문만 닦아.
<laughs> 안 보여가지고.
카메라 들어오니까 뻘쭘해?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 약간 머리 긁듯이 잠 덜 깬 거 아니야 지금?
글적글적. 바로 잤어.
아니, 확 깨워줘?
아니, 아니.
<laughs> 오! 오! 컷, 컷, 컷! 우와, 열심히 달려와서 여기까지. 그 두 시간을 달려왔고 더 가야 되는. 온 만큼의 두 배를 더 가야 하는.
낭만적이지 않아 이거?
츄! 츄!
말, 말 가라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말 달릴 때 이걸로 때리잖아. 달리잖아 얘 지금 봐봐. 츄! 츄! 우!
아, 아, 멈추는 거, 멈추는 거.
아, 멈추기. 어. 네, 여기 첫 번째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한 몇 시간 달렸더라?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달린 것 같은데 첫 번째 스팟에 왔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미니 사막입니다. 원래 고비 사막을 가는데 고비 사막에 못 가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제 미니 사막에서 촬영을 하곤 하는데 예뻐요. 바닥이 이게 이게 약간 저기 중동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바람 많이 불어서 이렇게 돼 있잖아.
저희는 먼저 미니사막에 들렀습니다. 몽골 미니사막은 울란바토르에서 서쪽으로 약 네 시간 거리에 아르한가이 지역에 위치한 약 칠십 킬로미터 길이로 펼쳐진 모래사막입니다. 모래썰매, 낙타 트레킹, 승마 등 다양한 사막 체험이 가능하며 게르, 전통 유목민 숙소죠. 그 숙박과 몽골 전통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저희는 챙헤르 온천에서 묵기로 하여 잠시 들렸다 왔습니다. 음, 제가 예전에 중동 사막에 다녀왔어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미니 사막 이후에 온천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초원에서 본 풍경들이 저한테는 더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음. 방금 멋있었다 그지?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대지, 그리고 무언가 그곳에서 느껴지는 몽골 특유의 분위기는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벅차오름과 무언가 무한한 자유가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초원의 광활함 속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을 보며 그리고 자연을 보며 마치 자연과 함께 동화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몽골에서 두 달을 살았는데 이 풍경을 보려고 살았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미니 사막과 몽골 초원의 풍경을 감상하며 뭔가 이렇게 감성이 촉촉해질 쯤 어느새 카라코롬이라는 예전 몽골 제국의 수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징기스칸의 아들 오게데이칸 시절에 건설된 유적지로 마치 한국의 경복궁 같은 몽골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라고 합니다.
와, 너무 이쁘다.
여기가 옛날 수도? 어, 얘를 같이 하겠네 그럼 또.
여기에 스님들이 몽골에서 이제 스님이 아니라 승려죠. 그분들이 여기서 살다가 몽골 국가에서 그게 있었어요. 승려들은 죽여야 된다. 얘네는 이제 이상한 믿음 갖고 와가지고 분위기를 이상하게 흐린다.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승려들이 여기저기 다 도망을 다녔어요. 그러다가 이제 울란바토르에 있는 이제 동대문 옆에 거기서 이제 모여 살다가 그러다가 도시가 거기서 형성이 됐고.
아 얘를 같이 하겠네 여기는.
어... 약간 한국으로 치면 경복궁 같은 느낌인 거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옛날에 있던 그대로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스님이 예를 들면 무슨 특별한 날을 다 정해.
네.
아, 와.
그리고 돌아가셨을 때 보내는 날도 정해주고 아이들 했을 때 머리 자르는 날 행사도 있는데 그것도 스님이 다 정해주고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희진이랑 혼인신고서 쓸 때도 저희 가족들 와가지고 너네 날 좋은 날 선택하고 했냐 <laughs> 물어봤는데 어, 저희는 그냥 서로 좋아서 했습니다. <laughs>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이렇게 바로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손 그 다음에 손 앞에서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다루야, 저거 무슨 의미야? 저거 뭐야? 천 이렇게 한 거?
이거 천 올리는 거야?
근데 그것도 저거 돌산 돌산 같은 데도 이런 거 해놨더라고.
이게 천마다 의미는 좀 달라요.
어.
이제 파란색이 평화롭게 해달라, 흰색이 건강, 노란색이 이제 뭐 행복 그런 식으로 하고, 빨간색이 이제 나한테 안 좋은 것들을 좀 멀리 떨어지게 해줘라 그런 식으로 기리면서 하는 거니까
음.
아, 그러면 우리나라 그 한국 한국은 부적이 있잖아. 여기는 부적 같은 걸 저 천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왜냐면 이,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데도 걸려 있더라고요. 부적처럼 입구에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카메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이시는 거지 엄청 넓어요.
저, 저 새 건물.
아, 저 새 건물이 과거, 현재, 미래야?
네.
그래서 과거에서 잘못한 거를.
아,
얘기하고
아.
어,
중간에서 이제 현재 이루고 싶은 것들 얘기하고 미래에선 이렇게 하겠다 소원 같은 거
어. 아, 다짐하고.
아.
다짐 그런 거 하는.
되게 의미 있다.
세 가지
아, 이 봉우리가 백팔 개가 있어?
네.
그, 그래서 그게 부, 불교 그거구나. 백팔 배 그거처럼.
네, 네.
한번 해봐.
<laughs> 돌아가면서 드론 있는데 드론으로 세면 안 될까요?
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사람이 정확하니까.
네가 돌면서
아, 드론한테도 먹혔다. 여기가 아랑가이.
여기가 아랑가이죠. 그 다음에 아랑가이 고랑가이야?
여기도. 네.
넌 무슨 가이야? 터프가이야?
<laughs> 아, 자, 아, 진짜 맛있다.
맞아. 야, 와, 진짜 예쁘다 지금. 우리 우리 그 온천은 이런 view가 없지.
우리는 가다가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서 그냥 멈췄다. 진짜 영화 같은 순간이었다. 초원 한가운데서 친구들이랑 차를 멈추고 드론을 띄워서 모두가 이 풍경을 감상하며 장난치고 웃는 모습. 과장이 아니라 청춘이란 게 어떤 건지 조금은 알 것 같았다. 아, 이 영상 청춘 드라마처럼 만들 생각 없었는데 이거 비지엠만 깔아도 청춘 드라마잖아.
도착. Thank you, thank you. 와, 거의 여덟 시간 반을 달려왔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열두 시 반이네. 여덟 시간 반을. 헐! 이거 온천물이야. 뜨거워. 대박. 응, 구라?
아, 아 뭐야?
<laughs>
아, 진짜인 줄 알았네. 나도 놀랐어.
응, 구라? 응, 아니죠? 와, 아늑해. 따라라라따.
야, 우리 집이다, 우리 집.
우리 집이야. 따라라라라라.
야, 괜찮은데? 생각보다?
낭만 있는데?
깔끔한데요? 이거 불 떼야 된다. 이거 불침번 넣어가지고.
자연과 그냥 아주 그냥.
이야,
와, 너무 좋다. 와.
밤에 진짜 미쳤겠다. 밤에.
아, 오늘 별 진짜 미쳤다 이거.
아, 그냥 아, 말씀하셨던 게 딱 이거네. 그냥 온천물 그냥 여기 그냥 바로 주지.
여기 찬물 해놨네.
그냥 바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수영장 따로 있네, 찬물.
오, 뜨뜻해. 여기, 오, 계란 냄새 난다.
여기가 좋아, 여기가 제일 좋아. 여기 이쁘다.
여기가 제일 뜨뜻하다.
와, 뜨겁네.
여기가 제일 뜨뜻하다.
오, 다 있네.
바디.
오, 다 있네.
바디도 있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는 뭐.
호신용, 호신용.
<laughs> 오십육.
아, 블루투스 아니에요?
아, 블루투스.
블루투스인데?
와, 이거 짐 옮긴 사람 인성, 인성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짐 옮긴 사람 인성 뭐야? 와, 사람 자는 데다가 그냥 <laughs> 개조져놨네. <laughs> 어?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낭만적으로 바로 여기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야, 낭만 보소? 그림 보소?
아니, 에덴까지.
감사합니다. 따주세요. 아,
조금씩 조금씩 일단 해보고.
반갑습니다. 톨루!
명절 뭐 이런 거 있단 말이야.
네.
여기도. 근데 직원들이 시골 사는 애들 다 멀잖아.
네.
그래가지고 내가 놀러 가는 겸 시골 사는 애들 집들을 한 번씩 찍고 가보려고.
여기 여기는 괜찮아요.
잘 익었다.
몽골에서 밥을 시켰습니다.
야, 이 킬로그램 이, 이만큼이라고? 야, 이거 찬밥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야, 이거 대박인데? 아 근데 맞긴 해 원래. 난 아까 일 킬로미터 지켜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갑자기 그런
이 당황한 눈빛 봐. 내가 사실 다 자고 있을 때 내 핸드폰에다가 이번 화의 나레이션을 썼어. 공부를 해도 맨날 도서관 친구들이랑 같이 가. 혼자 있는 시간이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와, 알래스카. 와, 진짜 알래스카다.
와, 개추워, 그지?
여기 온천 들어가면 여기서.
형님!
아, 안 뜨거.
아니야!
순살 치킨. 순살 치킨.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좋은데요?
여기 온도가 딱 좋고 좀 뜨겁고.
아. 와.
한국말로 짠, 몽골말로 적자.
아.
어, 힐링 되고. 야, 정말로 미쳤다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찬물 들어가기. 하나 가위바위보! 아! 이겼어! 와, 진짜 차갑겠지? 아! 와!
와, 들어가 버려.
와! 와! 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지.
Let's go! 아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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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야, 가자, 가자.
이보 못해, 이보 못해. 아.
가자, 가자.
Good morning.
나눠 먹어야겠다.
달 안 오잖아.
나눠 먹자.
네, 그거 나눠 먹어요, 형. 와, 너무 맛있겠다.
포장 필요 없어. 족가지 말라 그래.
지금 먹을 게 좀 떨어져서 마트도 좀 가보고 그리고 말 탈 수 있는지도 좀 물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긴장이 없네. 타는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말 타려고 카메라 두 개 챙겼는데 말을 못 탔네. 아쉽네. 일단 오늘 말은 못 타게 됐습니다. 어떻게 말은 못 타게 됐고요. 온천수가 이렇게 나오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렇게 온천수가 이쪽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내려, 내려오는데 그 위쪽에다가 계란 넣고 하면 진짜 막 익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예쁜 곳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가볼 생각입니다. 동물들도 마음은 통한다 그랬어. 웃어야지.
네가 웃으면 비웃어가지고 더 화날 수도 있잖아. 비웃어? 인간 주제?
뭐야? 닝, 닝, 닌겐 주제에 어딜 용서하면.
여긴 내 구역이야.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어, 어디다 드는 거야 원래?
제가 한번 만져, 저 손 디나요?
응. 엄청 뜨겁지?
아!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 돌로 눌러놔 살짝 봉다리를. 뭐가 문제야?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여기가 물이 나오는 온도가 팔십칠 도인가 팔십팔 도인가 그래요.
그래서 지금 따갑구나. <laughs> 그래서 지금 따갑구나 여기가. 따가워. 데인 것 같아.
우승아 니
이런 물들이 이렇게 해서 우리 온천에도 마찬가지로 가고 여기 집들, 집집들에 뿌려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보시면 연기가 야,
병원 가야 되잖아.
오염하게 안 좋게.
안 돼요. 손 아직 뜨거워요. 손을 못 잡으실 것 같은데요? 네가 잡아봐. 진짜. <laughs> 그치, 뜨겁지?
뜨겁네. 익었네 그러면.
온천수 계란 까미온끄르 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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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천 계란 엉게. 그냥 이렇게 먹어버리기.
우와, 그거다.
와, 잠깐만. 너무 귀여운데? 이야, 진짜 귀여워 귀여워.
이야.
바로 가. 맛있어?
맞아요.
가보자고. 예. 우리 지금 뭐 먹는 거 아니야? 저, 저, 그 간식 먹는 거 아니야?
오. 오. 어, 매운 소스 뭐 준다 그러지 않았어?
오, 어, 이거 하나씩 주나 봐요. 인당.
아닌 것 같아.
밥 네 개 시킨 거 아니에요? 다섯 개인가?
근데 치킨은 하나 시켰잖아.
이게 치킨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치킨이야? 그렇겠지. 어.
아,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나 커피 내기 한번 할까 우리? 커피 내기 어때? 커피 내기. 나 오 번이라고 생각하면 되네.
일 번. 일 번.
일,
나 파랭이 할게. 삼 번.
일, 이, 삼, 오.
일, 이, 삼, 사, 오. 커피 마시기.
이 번. 너가 나. 이거 맞지? 하자는 애 걸린다니까?
이 번, 이 번 할까 하다가 안 골랐는데.
와.
아니 하자는 애가 걸린다니까 진짜.
다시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왜?
에, 이, 이, 그, 그게 선택지가 있어가지고.
이게 자유여행이죠, 그죠? 자고 싶을 때 자고.
안 내면 냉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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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오늘은 고기를 먹어볼 겁니다, 여러분. 온천에서 낮에 계란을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으로는 삼겹살을 먹을까 합니다. 날씨는 이렇게 추워도 제 마음은 낭만과 함께 따뜻합니다.
그 말투는 뭐죠?
<laughs> 몰라요, 저도. <laughs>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몽골. 어렸을 땐 뭐든 누군가와 함께였다. 독서실도 친구랑 가고 학원도 친구랑 다니고 뭘 하든 혼자서는 잘 못하는 아이였다. 혼자만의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다. 그래서 처음 혼자 여행을 떠날 땐 두려웠다. 낯선 곳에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길을 걷는다는 게 쉽지가 않았다. 하지만 그 두려움 속에서 조금씩 배워갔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점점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이라는 걸. 그렇게 혼자 여행을 하다 보니 주변의 눈치를 덜게 됐고 조금씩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됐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조금씩 선명해졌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렇게 나를 사랑하게 되고 단단해지니까 마음이 열린 사람들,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인연들이 찾아왔다. 몽골에서도 그랬다. 혼자 출발했지만 결국 좋은 사람들과 함께 웃고 같이 여행을 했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기대며 비교하고 인정받고 싶어한다. 하지만 그 안에서 너무 오래 머물다 보면 정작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게 된다. 이제는 조금 알 것 같다. 누군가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면 된다는 걸. 혼자 떠난 여행은 결국 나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도 충분히 따뜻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믿는다. 내가 이번 여행에서 몽골에서 만난 친구들과 행복한 추억을 만든 것처럼, 우리가 평생 갈 친구가 된 것처럼 말이다.